이슬비묵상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지혜의 한계 죽음이라는 말씀으로 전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전도자는 슬기로운 사람이니 어리석은 사람이나 매한가지로 죽음을 맞으니 삶의 모든 수고가 헛되다고 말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진리는 영원하고 역사는 반복됩니다. 사람의 지혜는 이미 있는 교훈을 발견하는 것이고, 사람의 수고는 이미 정해진 일을 반복하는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시고 의미와 질서를 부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안전한 삶입니다. 지혜도 부도 권력도 사람의 죽을 운명을 바꾸지 못하니 헛되고 무익합니다. 이렇게 우리 삶이 죽음으로 끝난다면 사는 것처럼 허무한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 죽음을 정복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심어 주셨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의 삶은 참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날마다 말씀의 등불을 밝혀 참 지혜이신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